오늘은 테슬라 매장에 직접 다녀왔습니다. 실제로 보고 만지고 확인하고 왔습니다. 전시장에 들어서자마자 모델3 하이랜드, 모델 X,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모델Y 주니퍼가 마치 어서와 하는 듯이 서 있더라고요. 특히 주니퍼는 런치 트림답게 위용을 제대로 뽐내고 있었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찬찬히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은 글레이셔 블루 색상, 이번 페이스리프트 모델Y 중에서도 가장 상위 트림인 런치 모델입니다. 색상 얘기 먼저 해볼게요. 글레이셔 블루는 그냥 파란색이 아닙니다. 실제로 보면 햇살 아래선 실버와 블루가 오묘하게 섞여있고 그늘에서는 무게감 있는 짙은 톤으로 보입니다. 빛의 각도에 따라 색이 살짝 바뀌는 게 정말 감성 터집니다. 이건 실물로 봐야 이해됩니다. 그리고 휠 디자인도 완전히 다릅니다. 고급감도 살고 차체의 무게감도 확실히 실려 보입니다. 측면 실루엣은 더 단정해졌고 전면은 헤드라이트가 얇아지고 더 날렵해졌습니다. 범퍼 라인도 전체적으로 정제됐고요. 뒤에서 보면 테일 램프가 가로로 쫙 이어져 있습니다. 이게 밤에 보면 진짜 예술이에요. 불 들어오면 선이 살아 움직이는 느낌이고 심플한 테슬라 로고가 고급스럽게 박혀 있습니다. 외관 전체를 봤을 때 디자인만으로도 이 차다라는 느낌이 확 옵니다. 운전석 문을 열어봤습니다. 그 순간 유리창이 살짝 올라가며 안쪽에서 center fascia ambient light가 저를 반겨주더라고요. 이거 딱 타기 전부터 기분 좋아지는 감성입니다. 은은하게 들어오는 파란빛 ambient, 빛 번짐 없이 매끄럽게 퍼지는 조도. 밤에 보면 진짜 분위기 제대로 나옵니다. 운전석에 앉자마자 눈에 띄는 건 심플한 핸들과 가로형 디스플레이입니다. 핸들 마감이 너무 깔끔해요. 단단하고 촘촘하게 마감된 가죽 느낌. 그리고 이 차량은 런치 트림이라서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은 전부 스웨이드 재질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손으로 문지르면 결이 느껴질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무광이라 조명 반사도 없고 운전할 때 눈도 편하네요. 그리고 운전석 문을 열었을 때 바닥 쪽 도어 라이트에서 런치 트림 마크가 쏙. 이거 보는 순간 아, 이거 프리미엄 트림이구나 느낌 옵니다. 뒷자리에 앉아봤습니다. 정말 완성도 훌륭합니다. 우선 뒷좌석 중앙에 디스플레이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 작은 화면 하나로 공조 시스템, 인포테인먼트, 열선 조절까지 다 가능합니다. 조수석이 부럽지 않게 뒷자리도 대접받는 느낌. 틸팅도 전동입니다. 버튼 누르면 등받이가 부드럽게 움직이는데 각도는 손가락 길이 정도 약 10cm 조절됩니다. 그런데 이게 은근히 크더라고요. 뒤에 앉은 분들 편안함이 확 올라갑니다. 그리고 뒷자리에 조명이 있고 그 옆에는 옷걸이를 걸 수 있는 고리까지 세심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작은 디테일에서 프리미엄이 느껴져요. 위쪽 루프 보시면 테슬라 전매 특허죠. Panoramic glass roof. 개방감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시원하다는 말로는 부족해요. 특히 이번엔 실버 코팅된 신형 유리가 적용됐습니다. 여름철 강한 햇빛도 막아주면서 실내 온도 상승까지 최소화. 차 안에 있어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테슬라가 제대로 신경 썼더라고요. 실내 공간 전체에서 느껴지는 건 이건 단순히 전기차가 아니라 감성과 기능이 동시에 담긴 공간이라는 느낌입니다. 자, 이제 트렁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트렁크 개폐 버튼이 독특한 위치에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테일 램프 하단 근처에 조그맣게 들어가 있어요. 처음 보면 조금 낯설 수 있는데 한번 익숙해지면 엄청 직관적입니다. 버튼을 누르면 전동으로 천천히 열립니다. 트렁크 내부는 예상보다 훨씬 넓습니다. 캠핑 장비나 골프백 넣기에도 충분한 공간이고요. 바닥 쪽에 하나 더 비밀 수납 공간이 숨어 있습니다. 잡동사니나 세차용품 넣기 딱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2열 시트도 전동으로 접을 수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버튼을 누르면 시트가 툭 하고 자동으로 접힙니다. 짐 실을 때 정말 편해요. 프렁크 즉 앞 트렁크도 열어봤습니다. 보닛 안쪽에 넓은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공간은 물건 보관도 가능하고 무엇보다 여름철에는 얼음 넣고 음료 보관하기에 딱입니다. 바닥에는 방수 처리가 되어 있고 물을 빼낼 수 있는 배수 마개도 설치되어 있어서 얼음을 녹여서 버릴 수도 있어요. 조명도 들어가 있어서 밤에도 문제없고 긴급 견인을 위한 견인고리, 워셔액 주입구도 보닛 가장자리에 있어서 관리하기가 정말 편리합니다. 실제로 보면 생각보다 훨씬 실용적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직접 보고 느끼고 경험한 테슬라 모델Y 주니퍼 글레이셔 블루 런치 트림 어떠셨나요? 실내의 모든 디테일 정말 완성도가 뛰어났습니다. 사진으로는 절대 담기지 않는 고급감과 감성, 이건 실제로 보셔야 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이 차량을 어디서 어떤 조건으로 만나느냐입니다. 저는 JUC다이렉트카 성팀장입니다. 저희는 2007년부터 지금까지 1만 대 이상 출고하며 고객 한 분 한 분에게 맞춤형 상담과 출고를 진행해왔습니다. 단순히 차량만 보여드리는 게 아닙니다. 견적, 조건, 세제 혜택, 충전 인프라까지 가장 합리적인 조건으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계약 이후에도 꾸준히 책임지고 사후 관리까지 해드립니다. 사고 나면 걱정 마세요. 1급 공업사를 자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수리든 정비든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해드립니다. 혜택도 제대로 준비해뒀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께는 특별 조건으로 상담 도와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구글폼 링크 클릭해주시면 상담 바로 가능하고요. 전화 상담 원하시면 010-4868-9919로 연락주시면 제가 직접 도와드립니다. 궁금하신 점, 다른 차량과의 비교, 또는 이 차가 나한테 맞는지 등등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하나하나 성심껏 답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실물로 직접 확인한 리얼 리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